자, 여기에서는 to come으로 바꿔주고요. 자, 이거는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 되고 여기도 how로. 그 다음에 여기는 much가 아니라 many. 여기도 where이 아니라 which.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that이 아니라 what. 자, 여기에는 discover 다음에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절이 맞아요. 근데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해야지. 근데 여기 보니까 벌써 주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 what을 써줘야 돼요. what절은 관계대명사여도 명사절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장 구조 보니까 주어, 동사. 여기에는 이제 A then B로 연결이 된 거고 없는 거는 뭐냐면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where는 완전해야 되는데 불완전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many하고 much의 차이는 many는 뒤에 복수가 와요. much는 단수. 근데 여기 보니까 복수지? 그러니까 many로 바꿔주고요. 자, what에 보통 이렇게 what이냐 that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여기부터 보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명사절, that절을 사용을 한 거예요. 당연히 is라는 동사 뒤니까 명사절 자리지. 그런데 요거는 좀 우리가 하기가 힘들어. How, what 보통 that, that 아니에요? that 이렇게 가는데 자, 여기는 주어, 동사인데 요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 그러니까 목적어는 없어. 그렇지만 operate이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형식 완전이 되고 what은 불완전해야 돼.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that은 못 쓰죠. 그러니까 어떻게 마찰이 작용하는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런 거 what이랑 that은 우리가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데 what하고 how는 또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단 말이야. 요런 건 어느 정도 좀 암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는 진짜 암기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해석해 보면은 내려오는 데에 매우 오랜 시간이 걸리다. 뭐뭐 하는 데에, 이게 전치사 to와 동명사의 해석이거든. 근데 요거는 목적용법으로 사용이 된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암기하도록 합시다. to부정사의 목적용법. 내려오기 위해서 매우 오랜 시간이 걸리다.